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그 김형석 교수님이 쓰신 에세이 중에 한 이야기입니다. 올해로 백사 세이신 교수님이 사십 년 전인 육십 대 때 이 교수님이 매일 퇴근을 하면 가장 먼저 그 당시 팔순이 넘으신 어머니의 방으로 들어가서 안부를 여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수님은 어머니께 인사만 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가 하시는 이야기를 삼십 분 남짓 그렇게 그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맞장구도 쳐주며 그렇게 시간을 보내었는데, 그렇게 매일 그렇게 하시면서 중요한 교수님의 일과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팔순의 어머니께서 아들 교수님에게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를 하셨었답니다. 얘야, 오늘 옆집 개가 강아지를 일곱 마리나 낳았는데 참 이상도 하지. 뭐가 이상한데요, 어머니? 아니, 새끼를 일곱 마리 낳았는데 그 중에 두 마리는 흰둥이고 세 마리는 검둥이고 또 두 마리는 얼룩이를 낳았다더라. 세상에 이상도 하지? 어떻게 새끼를 그렇게 낳았을꼬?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여러분, 안 이상합니까? <laughs> 어쩌면 어머니가 하시는 이런 이야기들은 한국 최고의 지성인 교수님 입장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소소한 일상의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매일 저녁 어머니 방에 들어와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아들이 있기에 이 팔순의 어머니는 하루 종일 아들에게 들려줄 이야기 한두 가지를, 이야기거리를 준비하고 저녁에 아들이 오면 이 어머니 입장에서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렇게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뭐 그러면서 어머니는 전에 했던 이야기를 또 되풀이하기도 하고 또 정말 교수님이 듣기에는 그렇게 <laughs> 중요치 않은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셨겠죠. 그렇지만 교수님은 어머니의 그 작은 행복을 지켜드리기, 드리려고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일 어머니 방에 가서 어쩌면 하찮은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을 소중하게 지키셨다고 합니다. 교수님은 그렇게 어머니를 만나는 것은 본인의 행복 중에 가장 큰 행복이었다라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에세이를 읽으면서 야, 이 교수님이 참 효자셨구나, 자식된 도리를 참 잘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어, 아이고, 나는 이 교수님에 비하면 자식된 도리를 잘 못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저 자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느덧 십일월 마지막 주일이고 이제 올해가 한 달 남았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식으로서 또 부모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형제로서 이웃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살아야 할 우리의 도리에 충실하였는지 우리가 이 시간에 차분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시대의 선지자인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에게는 별칭이 있었는데 그것은 사랑의 선지자입니다. 이런 별칭이 붙은 이유는 호세아 선지자 개인의 어떤 모습 때문이 아니라 그가 전한 말씀 속에 특별히 하나님의 깊고 큰 사랑이 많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는 남북으로 나누어진 이스라엘의 북쪽 왕국의 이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다스리던 때부터 시작해서 그 나라가 멸망당할 때까지 약 삼십 년 동안 활동한 선지자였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무려 여섯 명의 왕이 바뀌었고 그 중에 다섯 명은 반란이 일어나서 암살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권력은 부패하였고 끊임없는 쿠데타로 나라가 기울어지면서 결국 멸망에 이르는 시대에 호세아 선지자는 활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런 정치적인 혼란보다도 더 심각한 문제는 이스라엘의 이 바알 종교로 인한 영적 타락의 문제였습니다. 원래 이 바알은 이방 민족들이 풍요를 보장해주는 신으로 섬기는 외래 종교였고, 이스라엘 민족은 여호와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농사를 짓고 살면서 이방 민족이 섬기는 이 바알 종교를 받아들였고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을 함께 섬기면서 이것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농사의 풍요가 바알으로부터 온다고 믿고 그런 풍요를 획득하기 위해서 가면 갈수록 바알의 제단을 많이 만들고 우상을 더 많이 세우고 또 그 앞에 호화로운 제사를 바쳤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전의 선지자들에게서 볼 수 없었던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처음으로 호세아를 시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주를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하라고 하는 이상한 명령을 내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결혼한 남편과 아내의 관계와 같은데, 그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우상, 다른 신을 끊임없이 찾아다니고 그것들에게 몸과 마음을 내어주고 있었고, 그런 이스라엘의 죄를 음란의 죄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와 호세아에게 이 고멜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조금 특별한 이름을 지어주라고 명령하십니다. 우선 첫 번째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은 왜 첫 아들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지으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벌어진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 지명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바알을 섬기며 바알 우상을 온 나라에 아주 깊이 뿌리내리게 만든 장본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아합 왕이었습니다. 역사상 최악의 왕이었던 아합 왕의 일가가 처형당한 곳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첫 아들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짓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에서 사악한 아합의 일가에게 내리신 그 처참한 심판이 이제 곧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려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그런 뜻인 것이죠. 그런데 첫 아들 이스라엘을 낳은 후에 이번에는 딸을 낳았는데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지으라고 하십니다. 로루하마에서 루하마라는 단어는 긍휼이라는 뜻이고 앞에 붙은 접두어인 로는 이 없다, 영어로 하면 not이나 no겠죠. 없다라는 뜻의 부정어입니다. 그러니까 즉 긍휼이 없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이스라엘에서 벌어졌던 것과 같은 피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진노와 심판에 긍휼은 없다는 뜻입니다. 너희를 심판할 것을 결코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단호한 그 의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번에는 로암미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합니다. 암미는 백성이라는 뜻이고 앞에 붙은 로는 역시 부정의 의미예요. 그래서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너희에게 이스라엘에서 내렸던 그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이며 그 심판에 긍휼은 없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수준의 징벌을 하나님께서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산산이 깨어진 것이고 하나님 백성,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라는 정체성이 이제 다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식을 낳았는데 피해 심판이 일어난 곳인 이스라엘, 긍휼이 없다는 뜻의 로루하마, 내 백성이 아니라, 아니다라는 말에 로암미라고 이름을 그렇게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자식에게 좋은 이름, 소망이 담긴 이름을 지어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그렇게 저주스러운 이름을 지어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 것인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진노가 얼마나 큰지, 그래서 그들을 앞으로 어떻게 대할 생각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호세아서를 펴서 여기까지 말씀을 읽고 있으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희망이 없구나, 완전히 끝난 민족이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곧바로 이어지는 일 장 십 절을 보면 하나님 참 알 수 없는 분이다 싶은 그런 말씀을 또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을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자, 방금 그 구절까지 긍휼이 없는 심판을 내리겠다고, 완전히 너희는 끝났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는데 곧바로 십 절에서 다시 그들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이 많아질 것이다, 회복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분명히 조금 전에 로암미라고, 내 백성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불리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이 회복에 대해서 더 분명한 언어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일 장에서 말한 것을 정확하게 뒤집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 루하마를 루하마로, 로 암미를 암미로 회복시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자기 백성을 끝끝내 버리지 못하시는 그런 애절한 하나님의 사랑, 그 어떤 것도 끊어버릴 수 없는 끈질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호세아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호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에게 바쳤던 제물을 즐길지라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나님 당신의 사랑을 그렇게 고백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토록 한없는 사랑을 가지고 용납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살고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도 희망이 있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줄 만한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그리로 마음을 열어버리고 열심히 그리로 달려가는 삶을 살곤 합니다. 하나님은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 외에도 여러 갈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고 번영과 성공을 사랑하고 나 자신만을 사랑하고 세상 것, 세상 가치, 사람들에 집착하면서 그렇게 여러 갈래의 다른 사랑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사랑을 자꾸 다른 데로 흘려보냅니다. 하나님 믿는 것도 내 풍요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믿음, 그런 위선의 행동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실 때 당연히 백 번, 천 번이라도 우리들에게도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심판을 쏟아붓고 우리에게도 로루하마라고, 로암미라고 선언하실 수 있으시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아파하시며 우리가 돌아오기를, 우리 마음이 다시 하나님만을 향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김받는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녀로 회복시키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으로 죄 가운데로 나아가도 이제 그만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가 어긋나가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과 같은 이런 사랑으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그런, 그런 존재가 여러분 주변에 있으십니까? 하나님처럼 나를 사랑할 사람이 있으신가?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호세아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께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죄로도 죽음조차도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내가 의지했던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며 마음을 두고 있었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곤고한 일, 두려운 일, 염려스러운 일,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수많은 상황 속에서 마음을 다른 데로 넘기지 말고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길 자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토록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이 회복되기 위해 필요한 처방을 말씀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인애라고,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인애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헤세드라는 히브리어는 상당히 다양한 의미가, 굉장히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는 단어입니다. 보통은 이 헤세드라는 단어를 우리말 성경처럼 인애라고 번역하든지 긍휼, 자비 이렇게 번역하지만, 오늘 이 호세아 육 장 육 절에서 쓰여진 헤세드는 인애, 긍휼, 자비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도리의 충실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희의 제사나 번제보다 너희가 도리에 충실하게 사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말씀인 겁니다. 자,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앞부분인 육 장 일 절부터 조금 살펴봐야 되는데, 먼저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참 너무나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끼리 하는 말이죠. 아마 그들은 호세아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고, 그래서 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알자. 이렇게 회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며 결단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결단의 고백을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이어지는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아름다운 고백과 결단에 대해서 너희가 나에게로 돌아오기로 했구나, 참 잘했다, 잘 생각했다, 이렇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하랴? 나는 너희의 제사나 번제가 아니라 인애를 원한다. 도리에 충실한 삶을 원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더 많은 제사, 더 많은 번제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했고, 많은 제물을 싸들고 와서 하나님 앞에 호화찬란하게 제사를 드리면서 아마 이 말을, 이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제사를 보면서 야, 이 사람들아 참 답답하구나. 나는 너희의 그런 삐까번쩍한 제사가 아니라 헤세드, 너의 도리에 충실한 삶을 원한다. 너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도리에 충실해서 그런 형식적인 예배, 호화로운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드리는 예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나는 바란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도리에 충실해서 이웃들을 사랑하로, 사랑으로 대하고 섬기고 대접하는 그런 삶의 예배를 나는 바란다. 그것이 내가 원하는 바이며 그것이 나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자녀로서의 도리, 가정과 직장과 여러 삶의 자리에서 인애가 없었고 도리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성전에 가서 예배 잘 드리고 재물을 많이 갖다 바치고 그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심판도 없고 긍휼을 베푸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런 제물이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서 지켜지는 인애, 하나님 백성이라는 자기 정체성에 합당한 도리에 충실한 삶의 제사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할 때 긍휼히 여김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받고 회복의 은총과 축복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자녀로서의 도리에 충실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제사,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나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로서 가져야 할 진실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향해 그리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해야 할 믿음의 도리, 사랑의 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한 가정, 가정의 가장이며 이 교회의 목사입니다. 저의 헤세드, 제가 충실해야 할 도리는 무엇일까요? 먼저 목사로서 성경을 연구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설교자의 도리, 교사의 도리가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기도해주고 돌보는 목자의 도리가 저에게 있고, 인생의 아픔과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상담자의 도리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의 도리가 있고 부모님들께는 자녀의 도리가 있습니다. 저의 자식들에게 아버지, 아버지로서의 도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에게 주어진 헤세드 도리입니다. 제가 어느 위치에 있든지 이런 도리들에서 벗어나지 않고 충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 도리들에 충실하지 않고 수백 번의 예배와 기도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도리, 그 도리를 진실하게 그리고 충실하게 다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자녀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